안녕하세요. 오늘 그 바라조기입니다. 안강망어선이 잡은 참조기예요. 자, 이거 볼까요? 딱 보면 씨알 쬐깐해요. 큰 거 아닙니다. 뭐 15cm 좀 넘네. 그지라. 자, 본표 간단히 보면 이러고 생겼습니다. 이러고. 자, 뒤집어 볼게요. 자, 전체적인 모습 딱 하고 딱 보면 어떤 거 요걸로 할까? 요거 딱 되면 15cm는 넘어요. 다시 한번 15cm는 넘는데 15에서 16cm, 17cm 사이로 보시면 되는데 이러고 생겼어요. 크게 크다고 생각하고 주문하면 절대 안 됩니다. 유자망 거 아니고 안강망 거예요. 좀 더 작은 거 찾아볼게요. 얘는 허벌레 작은데 얘도 작은가? 봐보자. 거의 15cm 넘네. 참조기 잴 때는 꼴랑이 끄트머리까지 잽니다. 얘도 15cm가 넘죠. 얘가 15cm니까 5kg에 105마리 올라가네요. 약간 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구, 아귀라고 합니다. 이미 11kg, 이미 10.6kg, 이미 10.1kg, 이미 9.5에서 9.9kg, 이미 9.0에서 9.4kg, 이미 8.2에서 8.5kg입니다. 160미 참조기입니다. 길이는 21에서 22cm로 보시면 되고요. 21cm 정도 나오죠. 이것은 기계로 선별하기 때문에 크기 차이가 안강망처럼 심하지 않습니다. 속시야 아무거나 뺏어 볼게요. 22cm 가까이 나오죠. 참고하십시오. 15.6kg 나갑니다. 약 15.5kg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30미 병어입니다. 11kg, 11.5kg, 그 다음에 11.2kg입니다. 회로 드시고 또 제수용으로 반찬으로 준비하십시오. 자, 중대 먹갈치입니다. 우시알 3지 넘어요. 자, 뒤집어 볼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손가락 3지. 크기 차이 있습니다. 이것도 3지 좀 더 크죠. 19.5kg 나가고요. 마리수는 56마리 올라갑니다. 마리수 무게 차이 약간씩 있어요. 신미 4.4에서 4.6kg, 10미 3.7에서 3.9kg, 10미 3.4에서 3.6kg, 6미 2.6kg입니다. 자, 오늘 파갈치입니다. 중대 사이즈고요. 이렇게 보시면, 자, 우리 CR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20미 8.0에서 8.4kg, 20미 7.5에서 7.9kg, 20미 7.0에서 7.4kg, 16미 5.2kg입니다. 고시 삼치입니다. 15미 8.7, 6.8, 그다음에 15미 7.9, 20미 8.2, 19미 7.8kg입니다. 손질해서 보내드려요. 백조기 25미 6.2kg, 2차 있고요. 40미 5.1kg, 그다음에 물메기, 백조기, 뱅치, 뭐 잡어입니다. 6.3kg. 그 다음에 박대 13마리 2.5kg입니다. 자연산 붕장어입니다. 크기 차이 있고요. 포 떠갖고 머리하고 뼈 따고는 버릴게요. 살만 보내드립니다. 3kg 무게 재잖아요. 살 무게만 2kg 정도 나옵니다. 2kg 나와요. 1.9에서 2kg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군평선입니다. 냉동했고요. 받으시면은 손질 하셔가지고 구이로 또 이렇게 찜으로 드시면 되고요. 젓갈로도 담으시면 됩니다.
반건조 먹갈치입니다. 크기는 2지 반 내외이고요. 받으시면은 조림이나 튀김으로 드십시오. 맛있어요.
멸치 액젓입니다. 숙성은 3년 좀 넘은 거고요. 자, 그리고 유통기한이 2025년 8월 26일로 되어 있잖아요. 작업할 때마다 틀려요, 유통기한은. 그리고 보관은 그늘에 하십시오.
갈치젓갈 쌈장입니다. 받으시면 바로 드셔도 되는데 뭐 쪽파나 뭐 마늘 같은 거 다른 야채 쬐까맣게 썰어 가지고 반찬으로 드시면 되고, 뭐 고기 구워서 먹을 때 또 비벼 먹을 때 그렇게 반찬으로 드시는 거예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